십이월 십팔일 방탄소년단 RM은 저녁 뉴스 프로그램인 KBS 뉴스 구의 뉴스를 만나다와 단독 인터뷰를 가졌다. 방탄소년단 RM이 첫 솔로 앨범 인디고, 인디고 발매에 대해 비교적 여유가 있다고 말했다. 이어 방탄소년단과 작업할 때는 칠분의 일이었는데 혼자 작업하다 보니까 깊이와 밀도가 더 커졌다고 덧붙였다. RM은 진이가 말을 많이 안 한다. 생각이 많은 것 같다. 진이가 곰곰이 생각했을 것 같다. 드디어 훈련소에 도착했을 때 진이가 열심히 하겠다고 했다. 아주 잘 있더라. 맏언니처럼 진이가 먼저 겪어보고 알려준다고 말했다. 이어 RM은 진의 입대에 대한 자신의 생각과 방탄소년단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밝혔다. 지금까지 그룹으로나 개인으로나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고 마치 한 챕터가 지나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와야 할 순간이고 기다리던 순간이라 방탄 인생의 새로운 페이지를 넘기는 기분이 든다고 말했다. 이어 나도 복잡한 감정이 많은데 차분하고 진이가 훈련소에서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차분하고 차분하게 그의 복귀를 기다리고 있다고 덧붙였다. 멤버들의 군복무로 인해 방탄소년단은 이천십오 년경 완전체로 컴백할 것으로 전망된다. 이에 대해 RM은 군복무 기간이 십팔 개월이라 어쩔 수 없다. 하지만 한국과 전 세계에 우리 팀을 믿어주는 아미들이 많다고 말했다. RM은 저희 멤버들이 문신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몸에 칠이라는 숫자가 새겨져 있다. 속단할 수는 없지만 빠른 시일 내에 재결합해 방탄소년단만이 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. RM은 지난 십이월 이일 타이틀곡 야생화 뮤직비디오와 함께 첫 솔로 앨범 인디고를 공개했다.